아시잖아요, 여러분. 내가 안 사면 날아가는 거. 저는 제가 주식 천재인 줄 알았습니다. 2015년에 그렇게 주식으로 돈을 잘 벌 수가 없었거든요. 하루가 멀다 하고 매일 돈을 벌었습니다. 그냥 자고 일어나면 돈이 복사돼 있고, 바이오 테마 할 때 사는 족족 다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30% 이하는 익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매일 돈 벌다가 이제 선물이라는 게 눈에 들어와가지고 선물을 시작했는데, 선물 때문에 망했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선물을 했는데도 엄청 잘 됐습니다. 뭐 하루에 100만원씩 맨날 벌었죠. 이렇게 쉬운데 도대체 돈을 잃는 사람은 뭔가 이해가 안 되기 시작했어요. 그때 저는 자신감이 넘쳤고 제가 잘하는 줄 알았기 때문에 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증거금 100% 뭐 이런 거 신경도 안 쓰고 무조건 매매를 했고요. 그러던 와중에 주식하면서 알게 된 지인이 있었는데, 그 형이 이제 뭐 자기는 세력하고 연락하면서 지내는 사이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세력주가 있는데 같이 하자 해서 저는 별로 신경도 안 썼는데, 아시잖아요, 여러분. 내가 안 사면 날아가는 거. 그냥 날아가더라고요. 몇 번 지켜보다가 다음에 같이 하자고 해갖고 제가 3천만 원 정도 넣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결과도 아시잖아요. 네, 상장 폐지를 당했습니다. 어처구니 없이 3천만 원 넣었는데 200 몇십만 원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정지 한참 몇 개월 있다가 딱 풀리니까 마이너스 80%부터 시작, 마이너스 70%였나? 80%부터 시작해가지고 조금이라도 더 벌어보자고 정리매매 기간 동안에 올라가는 걸 기다렸더니, 그죠? 조금 조금 있으니까 다시 내려와 있고, 반복하다가 대충 그냥 어쩔 수 없이 보냈습니다. 그 후에 제가 이제 생긴 게, 그전에는 30% 이하는 익절을 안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30%까지 가는 종목이 잘 없기는 해요. 교통사고 같은 거죠. 한번 당하고 나면 겁쟁이가 된다. 겁쟁이로 몇 년을 좀 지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깨달은 것 중에 하나가, 다른 건 다 몰라도 지폐주가 동전주 되는 거는 무조건 던지셔야 됩니다. 그거 이제 막 뭐 추천한 사람 믿고, 그리고 그 뭐 회사에 사랑이 빠져가지고 존버한다. 그러면 결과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뭐겠어요? 상장 폐지입니다. 이것만 아셔도 상장 폐지를 피할 확률은 올라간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솔직히 장중에 횡령해가지고 정지 먹는 거는 피할 수가 없어요. 그건 우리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내 종목이 마이너스 20%, 30% 반토막 났는데 거기서 동전주까지 되었다. 그때 도망 안 가면 여러분 무조건 상장 폐지 먹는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가 봤을 때 100에 99은 그 상태에서 상장 폐지가 당합니다. 저는 이미 당해봤으니까 여러분들 당하지 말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오늘은 제가 10년 전에 상장 폐지 당했던 이야기부터 시작해봤고, 이렇게 가끔씩 제가 수익 났던 이야기, 손실 났던 이야기, 그리고 지금 주식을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도움될 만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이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